다트는 우마를 이용하셔서 이렇게 가슴선이 실제 있는 것처럼 이렇게 다려주셔야 예쁘게 나옵니다. 그래서 네 곳의 모든 다트를 이렇게 둥글게 둥그스름하게 되도록 모두 다려주시고, 이제 소매와 옆선을 할 겁니다. 옷을 반듯하게 이렇게 놔주시고요. 두렁두렁 이제 줄이 달려 있죠. 이렇게 놓으셔서 여기 뒷판에 겉감을 위로 빼십시오. 그리고 여기 겉감을 이렇게 잡으시고요. 그러면 옆선이 나오죠. 옆선에 겨드랑이 요 지점 딱 맞아야 예쁘겠죠. 놓으시고, 그 다음 소매에 여기 바느질선 딱 맞아야 예쁘겠죠. 여기도 잡으시고, 그 다음 여기 소매 부리 요 접은 선 여기도 딱 맞아야 예쁠 거고, 이렇게 가셔서 한 바퀴 삥 돌리시는 겁니다. 안감에 겨드랑이도 맞추시고 안감 밑단도 맞추시고 옆선 맞춰주십니다. 다시 한번, 자, 옷을 바르게 놨다. 뒷판에 겉감 데려오셔서 앞판에 겉감과 옆선부터 해서 맞춰주시고요. 겨드랑이 맞추시고 소매에 바느질선 요선 딱 맞추시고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리십니다. 저쪽도 한 바퀴 돌리십니다.
먼저 잘 드러나는 부분부터 딱 맞추셔야죠. 여기 겨드랑이 한번 시침해 놓겠습니다. 그래서 요 선이 일치하는가 확인. 일치한다 하면 이제 소매를 따라서 저 앞판 소매까지 요 지점도 맞아야겠죠. 그래서 한 번 더 확인하십니다. 선이 맞게 되었는가 확인. 소매 부리와 여기 옆선도 맞는가 확인. 뒷판 겨드랑이 맞춰 놓으시고 당기셔서 창구멍 별도로 없습니다. 창구멍 소매 쪽에 내는 창구멍 없습니다. 치마 밑단이 튀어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옆선 맞추셨으면 두 개를 잡고 요 바느질 선 딱 맞추셔서 그럼 소매 부리가 맞아지죠. 여기에 일부분을 재봉을 하십니다. 네 겹 바퀴가 되어 있습니다. 자, 요를 다 하셨으면 뒷판 쪽에 손을 쑥 넣으셔서 꺼내 보십니다. 그러면 소매통이 깨끗하게 안팎으로 깔끔하게 만들어지면서 여기 됐죠? 옆선 되었습니다. 지금 말고 나중에 여기 옆선은 여기 시접과 시접을 이렇게 맞붙여서 여기 네 겹 박기를 해줄 겁니다. 치마 다 연결한 다음에. 그러면 요 끈도 겉감하고 같이 고정이 되어서 안감만 이렇게 덜렁 묶이지 않게 할 겁니다. 이렇게 되면 상부가 거의 완료가 되는 거죠. 다시 한번 이쪽에 시침핀 꽂아놨죠. 뒷판과 앞판 언제든지 앞판을 기준으로 하랬으니까 얘도 안감이지만 앞판을 기준으로 해서 합니다. 바느질은 앞판 기준으로 해서 겨드랑이 좀 맞추고 겨드랑이 선 맞추시고 요선 이렇게 맞추셔서 조금만 한 10cm만 가면 됩니다. 이렇게 하신 후에 뒷판 쪽에서 손을 넣으십니다. 그래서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요 시접이 다 뒷판 쪽으로 가 있게 되거든요. 이렇게. 자, 요까지 하시면 상체 완료. 자, 상체를 완료하셨으면 이제 패턴 뜬 거를 가져오셔서 확인을 한번 해봅니다. 옆선 길이 얼추 내가 원하던 바하고 같아졌나 확인 해보시고요. 오른쪽 왼쪽 다 하셔야죠. 옆선 길이 같아졌나 확인. 자, 요거 확인하실 때 요렇게 겹친 분이랬죠. 얘가 요까지 온다. 요까지 온다고 했죠. 그러면 이 지점에서 주름이 끝나지 못하고 홀수가 되어서, 그래서 짝수 지점에 끊어서 요까지, 여기까지만 주름을 주고 여기는 주름을 주지 않겠다라는 지점이 있었죠. 그거 표시하십니다. 그 지점 표시해 놓으십니다. 앞판에는 왼쪽 자락에는 처음 여기서 첫 번째, 여기가 이제 겹친 부분, 첫 번째의 주름이 있는 곳, 주름이 있는 곳이 여기죠. 요거 표시해 놓으십니다. 첫 번째 주름은 여기서 시작한다. 이 첫 번째 주름에는 속주름이 하나 있다. 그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 다음 몸판에서 뒷중심 표시해 놓으십니다. 뒷중심. 그리고 안감은 뒷중심에 재봉선이 있으니까 표시가 되는 거죠. 요거를 딱 해서 소매, 방금 소매 재봉했으니까 소매 한번 다려 주십시오. 나중에 또 몸집이 커지면 다리기 힘드니까 한번 다려 주시고, 요거는 일단 옷걸이로 잠시 가겠습니다. 치맛감을 준비를 할 때 얘를 탁 집어 던져 놓으면 또 원단들이 많이 구겨지겠죠. 그래서 옷걸이에 놓으시든지 얌전하게 어느 자리에 보관을 해 주십시오. 이제 치맛감 준비를 하겠습니다.